안녕하세요. 대학 S W A I 예체능 삼 분반 팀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윤정원입니다. 지금부터 팔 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우선 크게는 일 번 팀 소개, 이 번 문제 배경 및 문제 정의, 삼 번 아이디어 만들기, 사 번 프로토타입 만들기, 그리고 마지막 오 번 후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팀 소개입니다. 팀 인원은 총 네 명이며 저희 팀의 이름은 동양화과와 문예창작과가 함께 한다고 하여 동창으로 지었습니다. 차례대로 고주영님은 동양화과이며 문서 작성과 화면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권지은님은 문예창작과이며 문서 작성과 화면 디자인, 피피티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김달령님은 문예창작과이며 리더, 총괄 및 피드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윤정원님은 동양화과이며 문서 작성, 화면 디자인, 발표 영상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제 배경 및 정의입니다. 먼저 저희는 예체능 계열의 대학생들이 어떠한 곳에서 불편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 토론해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나온 의견들을 모아 투표했고 공모전을 직접 찾아보아야 한다는 것에 대한 불편함이 가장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해결할 문제가 정해지고 우선 저희를 대신할 페르소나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페르소나인 김단은 공모전 수상에 대한 야망이 크고 공모전 일정을 놓치거나 공모전에서 수상하지 못할까봐 불안해하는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 김단은 완벽주의에 사로잡혀 끊임없이 일정을 점검하고 틈틈이 공모전 사이트에 방문해 공모전 정보를 검색합니다. 세 번째, 김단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동양화 공모전 정보를 얻기 위해 여러 사이트를 오가며 하나하나 검색해야 한다는 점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김단의 요구사항으로는 관심 분야의 공모전 정보만 한눈에 모아보고 공모전에 출품하기 전 작품을 객관적으로 평가받고 싶어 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문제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A, E, I, O, U 관찰법과 공감지도를 사용했습니다. 우선 A, E, I, O, U 관찰법에서 A, E, I, O, U란 activity, environment, interaction, object, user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입니다. 이를 통해 관찰 대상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눈여겨보며 그 행동을 기록할 수 있고 환경과 관련된 정보를 기록하고 주변 사람, 사건 등과 어떤 영향을 주고받는지 살펴보고 주변에 있는 특이하거나 재미있는 사물을 눈여겨보고 주변 인물들과 그의 옷차림, 물건, 표정 또한 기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감지도란 관찰과 인터뷰를 통해 수집한 정보들을 구조화하고 더 잘 이해함으로써 시사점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주목에서는 상금을 원하는 것과 동시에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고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고충에서는 공모전 정보가 여러 사이트에 흩어져 있어 한눈에 보기 어렵고 마감일을 놓칠 수 있다는 것이 있으며 기전에서는 예체능 전용 공모전을 한 곳에 모은 어플, 맞춤 필터를 적용해서 자신에게 맞는 공모전 찾기 기능, 캘린더와 알림 기능, 수상작 정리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디어 만들기에서의 주제 선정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공모전 수상 여부에 대한 불안감 해결이 있습니다. 공모전에 참가한 후 수상 여부를 기다리는 긴 시간 동안 참가자들은 불안감을 느끼기 쉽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공모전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없는 불편함 해결입니다. 현재 공모전 정보가 여러 사이트에 흩어져 있어 관심 분야의 공모전 정보를 한눈에 보기 어렵고 이로 인해 중요한 공모전의 마감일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사용자 맞춤 분야의 공모전 추천 기능과 공모전 수상 가능성을 예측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주제를 선정한 이유, brainwriting과 SCAMPER를 통해 팀원 모두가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Brainwriting이란 사람들의 성격 차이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기법입니다. 그리고 SCAMPER에서의 S는 대체, C는 결합, A 는 응용, M은 확대와 축소, P는 다른 용도로 사용, E는 제거, R은 재구성으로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을 일정하게 제시해 줌으로써 구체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도록 유도하는 아이디어 창출 기법입니다. 저희는 이 기법들을 이용하여 이러한 의견을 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나온 아이디어들을 평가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우선 brainwriting을 통해 한 명의 SCAMPER 아이디어를 선정했습니다. 그 결과 권지은님의 아이디어가 선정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마찬가지로 brainwriting을 통해 평가 기준을 제시하고 예안 비교법을 통해 평가 기준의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저희 조는 실용성, 시장성, 편의성이 공동 일 위, 창의성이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실용성은 영 점 삼, 시장성은 영 점 삼, 창의성은 영 점 일, 편의성은 영 점 삼으로 가중치를 차등적으로 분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정된 평가 기준을 이용하여 SCAMPER 아이디어를 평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이 위부터 칠 위까지의 아이디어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선정된 최적해는 평가 결과 총점 사 점 육 점으로 아이디어 A의 대체인 사용자가 직접 공모전 정보를 모으는 방식 대신 공모전 정보를 자동으로 모아주는 앱을 개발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차선책으로는 평가 결과 총점 사 점 오 점으로 아이디어 F의 제거인 불필요한 광고나 중복된 정보를 제거하여 깔끔한 유아이를 제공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최종 순위의 타당성을 검토해보았을 때 총점 계산에 오류가 없었기 때문에 변동 없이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토타입 만들기입니다. 먼저 설정이 필요한 부분을 알고리즘화하여 나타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자 초기 설정입니다. 일 다시 일의 입력에서는 관심 공모전 카테고리 선택, 지역, 공모전 종류, 주최 기관 선호, 설정, 뉴스레터 수신 빈도가 있고 일 다시 이의 출력에서는 사용자 맞춤 정보 필터링 기준 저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모전 정보 수집으로 주기적 자동 실행 후 수집 대상, 공모전 관련 포털, 에스엔에스, 공공기관 홈페이지, 대학교, 공지 후 중복 제거 알고리즘, 광고, 스팸을 감지하여 사용자 맞춤 정보 필터링 기준 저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전처리 및 분류입니다. 이곳에서는 제목, 주최, 마감일, 카테고리, 참여 대상, 이미지 등 피싱에 따라 사용자 설정과 매칭하여 분류를 합니다. 이후 엔엘피 기반 키워드 추출로 태그를 합니다. 네 번째는 추천 알고리즘입니다. 이것은 넷플릭스 방식 기반 추천으로 기능하며 사용자가 관심 가졌던 공모전 클릭, 저장, 참여 이력을 기반하여 비슷한 사용자의 행동을 분석하고 협업 필터링을 거칩니다. 이후 이런 공모전도 좋아할 것 같아요 라는 섹션을 생성합니다. 다섯 번째는 뉴스레터 생성 및 발송입니다. 이는 관심 분야별 공모전을 세 개에서 다섯 개로 발췌하여 마감일에 근접한 순으로 정렬하고 자동 뉴스레터 생성을 한 뒤 사용자에게 발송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마감 알림 및 캘린더 연동입니다. 이는 알림 설정 여부에 따라 푸시, 이메일 알림을 전송하고 마감 삼 일 전, 하루 전 등 사용자가 지정한 기간에 따라 알림을 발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저장한 공모전은 캘린더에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일곱 번째는 부가 기능입니다. 참여한 공모전의 후기를 작성하면 포인트를 지급하고 팀원 모집 게시판에서 공모전 채팅방에 참여하면 참여 중인 공모전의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 기능인 공모전 훈련에서는 가상 제출을 하면 평가 시뮬레이션을 받을 수 있고 이를 통하여 공모전에 대한 평가 방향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공모전 훈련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은 화면 디자인에서 더 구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화면 디자인입니다. 실제로 앱을 구현하기 전 디자인이 필요한 부분들을 미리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먼저 앱의 이름은 공모픽입니다. 공모픽은 공모전과 픽을 더한 단어로 사용자의 선택을 도와주는 느낌을 넣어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의 로그인 화면과 세 번째의 회원가입 화면은 사용자가 앱을 시작했을 때 상호작용이 가능한 첫 번째 화면입니다. 네 번째로는 메인 화면입니다. 오른쪽 상단부터 검색, 알림, 메뉴가 있고 그 밑에는 카테고리에 따라 공모전을 추천해주는 서비스가 있고 그 아래에 공모전 검색, 팀원 모집, 리뷰, 시뮬레이션 모드를 이용할 수 있는 아이콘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하단에는 메인 메뉴로 돌아올 수 있는 홈 버튼과 캘린더, my page, 채팅, 설정을 두었습니다. 이후로는 메인 화면에 있는 아이콘을 눌렀을 때 보이는 세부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검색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최근 검색어와 인기 검색어, 추천 검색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알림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설정한 관심 분야에 따라 발송되는 주간 공모전 뉴스레터를 확인하고 관심 공모전의 마감 기한과 본인이 작성한 리뷰에 달린 댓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체 메뉴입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서비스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상단의 메뉴명 검색란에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검색하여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마감 임박 공모전 확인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곧 신청이 마감될 공모전을 확인하고 신청 또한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팀원 모집 화면입니다. 이곳에서는 팀으로 진행되는 공모전을 함께 할 팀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나의 리뷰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본인이 작성한 리뷰를 확인할 수 있고 리뷰를 작성하면 포인트를 받아 그 포인트로 숨겨진 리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시뮬레이션 모드입니다. 시뮬레이션 모드의 경우 flowgoritm의 형식으로 보셨을 때 기능을 예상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 디자인 화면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자신이 응모하고 싶은 공모전을 설정하고 원하는 공모전에 맞게 자동으로 설정된 시간에 맞추어 작품 완성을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작품이 완성되면 결과물 평가를 눌러 자신의 결과물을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평가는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진행됩니다. 이전 수상 작품과 비교하여 보다 면밀하게 자신의 수상 가능성을 알 수 있고 원하는 해의 수상 작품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자신의 작품과 어울리는 공모전 또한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나의 캘린더입니다. 이곳에 원하는 공모전을 담으면 그 공모전의 신청기간과 마감 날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my page입니다. 리뷰를 통해 모은 코인을 확인할 수 있고 프로필 관리, 사용자 정보 관리, 공모전 참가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 나의 채팅입니다. 팀원 모집을 통해 만난 사람들과 채팅을 했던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일 주차인 팀명, 역할 정하기에서는 주제 논의와 개요서를 작성하였고 이 주차인 주제 결정, 문제 인물 설정에서는 주제 결정과 페르소나 작성, 인물 공감 지도를 작성하였습니다. 삼 주차 아이디어 만들기에서는 주제 선정 이유와 brainwriting, SCAMPER를 이용하여 일 인당 일곱 개의 아이디어를 제시하였습니다. 사 주차 아이디어 평가, 추상화에서는 브레인스토밍, 얀 비교법을 통해 네 개의 평가 기준을 결정하고 최적의 차선책을 선정하며 관계, 기능 추상화를 작성하였습니다. 오 주차인 참가 신청서, 알고리즘 작성에서는 논의와 피드백을 거쳐 참가 신청서를 작성하고 flowgoritm을 통해 알고리즘을 생성했습니다. 육 주차인 화면 디자인에서는 유아이와 유엑스 디자인을 제작하였고 피드백을 거쳐 최종 화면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칠 주차인 프로젝트 최종본 완성에서는 자료를 취합하여 피피티와 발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단순한 아이디어를 실제 서비스로 구체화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지 깊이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문제를 명확히 정의하고 사용자 관점에서 필요한 기능을 구체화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실감했습니다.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디자인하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화면 디자인에 반영하는 과정이 인상 깊었고, 픽토그램과 레이아웃 고민을 통해 사용자 경험 유엑스에 대한 이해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코딩 활동에서는 지금까지 구상하고 설계한 내용을 실제 작동하는 결과물로 완성해보고 싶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금까지 팀 동창의 발표를 맡은 윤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